맞다, 테리 포케 좋아하지. 헤비님 테리 포케 좋아해요.
아 진짜 싫어. 아 너무 싫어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함.
맛있나봐. 샐러드도 싫어해?
토할 거임.
저희 엄마가 샐러드 장사 하시는데요.
허걱!
<laughs>
아니 나 일어나가지고 얘기 좀 하고선 방송 켜려고 그랬는데 헤비님 벌써 지금 아직 서버 시작도 안 했는데 들어가지고 죽었대. 서버 다시 파야 돼. <laughs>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죽었냐고 도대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레아리가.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통나무 잘 부탁해.
해야지.
잘 부탁해. 내가 도남을 거지.
아니 네가 통나무라고? 아, 그건 안 되는데?
빨리 그 하라고 세팅. 지각! 또 지각! 또 지각이야?
야, 너 마크 서버 리셋 시킨 거 너잖아. 저것 때문에 지금 정신없어 죽겠네.
아니 왜 죽은 거야 도대체?
건전한 피드백을 해도 드릴까요? 지금 1시 57분밖에 안 됐는데요?
아니 몰라. 들어가서 죽었대. 우리도 그거 할까? 통나무 파워 지금? 그래서 내일 죽으면 맞아.
해가지고 누가 제일 먼저 죽는지.
딱 봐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누군데?
이샤님이죠. 아, 테리일 것
허벌.
아니 나는 헤비일 것 같아.
같아, 뭔가.
진짜 나는 헤비님.
야, 헤비 100%인데 지금? 두 표?
야야야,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마. 안 죽고 열심히 해야지.
나 진짜 절대 안 죽어야지.
나 절대 안 죽어야지.
나도 저도 절대 안 죽어. 나 설정 좀 하자. 이거
잠깐 좀비 소리 들려.
좀비 소리에 쪼는 거니? 귀엽네.
참나.
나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봅시다. 몇 지구까지 갈까? 난 진짜 못해도 원투 가능해 이거?
아니, 난 원투인데. 응.
그럼.
원투 가능이야?
아니, 근데 있잖아요. 항상 저런 말 하는 사람들이 죽더라?
그 나포합이야. 나포합에서 원투 가능할까?
아니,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셔야죠, 이샤님.
응. 야, 테리 죽는다.
<laughs>
예. 아, 잠깐만, 나도 죽는다.
안 죽지 않아.
아, 테리야, 너무, 너무 아프다.
바닥으로 들어가세요.
아니 근데 헤비님 어딨어?
나
몰라.
저기 있네 완전.
밑에 있어. 나는 여러분들이랑 달라요. 난 벌써 철이나 먹었다고?
도망쳐!
야, 죽지 마라, 진짜로.
너 가져와야 되네, 잠깐만.
밥도 먹어야 되고.
아침 어디?
밥.
진짜 죽지 말라고! 자, 우리 좀 모여볼까요? 같이?
나 죽는다.
아니, 왜, 잠깐만, 잠깐만. 저기, 우리 천천히 할까요?
헤비님 죽는 거 아니죠?
일단 좀 모여볼까, 혹시? 우리 잠깐 모여서 인사라도 먼저 하고 할까?
나 진짜 죽는다.
아니, 잠깐, 인사도 하자. 인사라도 하자고.
그런 거 없어 우리한텐.
아, 씨!
야 통통이 어디야?
퉁퉁이 너 어디야?
나 위에 올라왔는데?
근데 여기 좋은데? 여기 동굴 있어.
넌 또 어디야?
나 여기 동굴 앞인데?
동굴이 어딘데?
<laughs> 여기 여기 이샤야 여기 여기 너 거기 왼쪽에서 왼쪽 왼쪽.
<laughs> 넌 또 어디? 혹시 다른 <laughs> 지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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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샤야.
여기가 어딘데?
야 여기 왼쪽. 아
왼쪽?
밥.
헤비님이었네?
야!
헤비님 어디가?
좌표 좀. 근데 퉁퉁이가 안 좋은 말이야? 그건 아니지 않아? 그냥 퉁퉁이 내가 아는 그 퉁퉁이인 거 아니?
약간 맞아.
그건 비하 발언이잖아.
그게 왜 비하 발언이야?
퉁퉁이가 비하 발언이야?
내 비하 발언.
아, 진심? 아. <laughs>
<laughs> 음.
신고할게요.
<laughs> 이야.
님들아, 규칙 하나만 좀 짓죠? 켜놓고 화장실 가지 않는다. 복창 실시.
그러면 화장실 어떻게 가?
그놓고 화장실 가지 않는다. 그럼 화장실 어떻게 가?
일자했어.
예?
뭐라고? 그게 맞는 말이니?
진짜야. 말려 그냥.
아니, 나오야, 나와, 나와. 아니, 옆에 좀 파! 와, 저 나갈게요. 아니, 만약 안 팔 거면 좀 웃겨봐.
<laughs> 웃겨보러 광대 전형이죠?
아니, 웃기기라도 해야지. 나쁜 말 금지.
<laughs> 누가 나쁜 말 했어. 누구야 이!
옛날 노래 들으면서 와, 이 목소리 진짜 젊다. 이렇게 상처 줬음.
사람은 다 늙어. 원래 그런 거야.
아니, 나 안 늙어.
그렇대.
대리님 지금 저를 한심하다 생각했죠?
전혀요? <laughs> 왜 혼자 찔리지?
대리님 재미없어요 그런 거.
뭐가 재미없어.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명언 하나 해도 될까? 살아가는 이 지금 순간이 제일 젊은 거야.
목에 너무 가래 껴요.
그러니까 그 혜빈이 그 가래 좀 빼고 다시 그 명언인데 그 명언에서 냄새나요.
아니, 인신공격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인신공격이 아니라 님이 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티스트 뭐 오케이.
이거 3Y에 보낼게요, 우리 회사한테.
<laughs>
테리님은 우리 그 신상 다 갖고 있어갖고 고소 더 쉬움.
맞긴 해. 내 신상을 전부 다 가지고 있어. <laughs>
1지구 의외로 오래가네요.
일지구 의외로 오래 간다는데?
우리 오래 간다고?
이게 오래야?
이거 우리 아직 시작도 안 한 거 아니야?
그니까. 아, 돌 왜 이렇게 많은데 돌 그만 캐와라. 이게 뭔데 이거.
아니, 돌 무시? 테리님 그렇게 안 맞는데 사람이 참.
아, 뭐가요 또.
네?
왜 이렇게 표독하게 얘기하는데요.
<gasps> 너 지금 표독이라는 단어 쓴 거니?
뭐? 방금 발언은 좀.
진짜.
여기 바다 있어. 항해하자, 항해.
Good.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난 죽는 거야.
넘어가자는 소리? 그래? 살아있는데?
진짜 사페 같다.
<laughs>
고양이다!
아, 좋네 좋네 좋네.
낚시해서 고양이 길들여야겠다.
여기서 고양이가 필요해? 걔가 효율이 있어? 와, 여기 밀 짱 많은데?
와, 진짜 말하는 거 사이코패스 같다. 테리님 저렇게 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근데 효율도 안 따지고 그 필요한 거야?
근데 고양이가 필요 없긴 해.
테리님 F
<laughs>
너답지 않게 왜 그래?
실직하셨어요?
F 실직이래.
좀 실망입니다, 테리님.
저런.
같은 F일 줄 알았는데 살짝 좀 거리감을 느꼈어요.
저런.
<laughs> 오늘 강한 티인데?
테리님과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런!
<laughs> 바로 거리 저런!
아니 혜빈님 뭐 어떻게 올라가려고?
아, 그 밑에 그냥 파면 돼요. Don't worry, 테리.
오케이.
수녀라서 그런가 걱정이 많다.
테리 약간 그런 정신이 있어?
시길 바라며.
그런 정신이 뭐야?
희생정신?
그럼.
그러면은 테리님은 저나 이샤님을 위해 희생할 수 있나요, 본인을?
어디까지 가능?
아이씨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데 내가.
님선이요. 어디까지 가능?
죽는 거는 좀 그래.
아직 수녀 정신이 부족하네.
<laughs> 이거 수녀 라이팅이 나오네.
수라이팅이야?
수녀 라이팅이야 이거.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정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아까 나한테 뭐 표독하다더니 이런 나쁜 말 썼잖아!
<laughs> 그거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구나 너.
나 그 단어 싫어한단 말이야!
사과해!
미안해 미안해 몰랐어.
속상했구나. 테리가 잘못했네.
미안해, 몰랐어.
알았어.
<laughs>
<laughs>
다음부터 그런 단어를 언행을 조심해주길 바래.
오케이, 쏘리.
디저트 먹고 싶다. 우리 집으로 랜덤으로 시켜줘.
진짜 시켜줘? 대신 먹어야 된다.
뭐 시켜줄 건?
랜덤인데 제가 왜 알려드리죠? 기다려.
그렇긴 해.
아, 내가 시킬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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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지금 배민 낄 거임. 기다려서 기다리세요. 아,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싫어. 내가 시킬게.
헤비님, 저도 곡괭이 하나만 주세요.
네?
아, 곡괭이 하나만 달라고.
빨리 시켜구치. 각자 도생치.
먹어줄게.
아, 먼저 선. 오, 몇 게임?
다 줬음. 내가 가지고 있는 양고기.
8개밖에 없는데.
밖에?
지.
네, 양고기 8개 먹고 지금 님이 나 죽이면 일 지고 끝나는 거야.
나 철검인데? 철검인데? 끝나도 난 뭐 상관없어. 난 그냥 일하러 가면 되니까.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끝나면 상관없다는 게 뭔 소리야?
어! 끝이다. 새끝이다. 새끝 하면 또 에이펙스 레전드인데.
아이씨, 무슨 소리야, 진짜.
진짜 아무 말이나 안 해. <laughs> 감사합니다. 쓰던 거 주네? 야, 열받아.
나도 없어. 만들어야 돼.
오케이.
아니, 테리님 말하지 말고 그 철 좀 캐봐요. 철.
철이 안 나온다. 어떡해.
그럼 한번 기도해봐.
<laughs>
<laughs> 기도해, 기도.
진짜 어이없어.
알아서 시켜놓을 테니까 알아서 먹어.
시켰음?
응, 지금 시키는 중.
테리님 집 어디예요? 제가 테리님 집에 시켜줄게요.
야, 테리야 시켜줄까? 이제 테리가 <laughs>
예? 나 너무 무서운데? 뭐가 올지 모르겠는데.
테리 혹시 알러지 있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근데 랜덤이면 그런 것도 고려 안 하고 보내야 되는 거야.
아니, 죽일 수도 그럼 암살이잖아. <laughs> 맞다, 테리 포케 좋아하지. 헤비님 테리 포케 좋아해요.
아, 진짜 싫어.
폭행이요?
포케요?
포케 왜 좋아해?
아, 너무 싫어요. 진짜 세상에 제일 싫어함.
맛있나봐. 샐러드도 싫어해?
토할 거임.
지금 샐러드 토한다고 하셨나요? 발언?
예.
저희 엄마가 샐러드 장사 하시는데요.
허걱! 샤갈.
<laughs> 테리 망했어요. 샤갈.
여러분, 됐어요. 야, 됐어요.
샤갈.
샤갈.
우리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하긴 근데 지금 뭐 한 게 없긴 해.
먼저 죽는 사람 이 욕 다 먹는 거 알지?
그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이 악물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안전하게 하고 있지. 아직도 아무도 지옥 가자 소리 안 하잖아.
근데 뭔가 테리님일 것 같아요.
전혀요.
아 근데 배고픔이
<laughs>
<laughs> 엔더맨이 더 안 나오네.
없어? 그 왼쪽으로 가면 많던데.
아까 누굴 다 줘버려가지고.
그게 누굴? 아?
와,
아! 진짜 뭐하냐?
지린다. 나 예언 지림.
야, 진짜 진짜. 아, 테리야, 테리야, 너 뭐하다 죽었어?
엔더맨 잡으러 가고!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고민하사이.
자, 이 지구로 가보자. 테리야, 우리 퍼블 당한 사람 벌칙 우리 조금 이따 생각해보도록 해요.
아니 물낙할 수 있었는데 물에 빠질 수 있었는데 분명히 눈앞에 물이 있었는데.
네네, 변명 잘 들었고요.
아 진짜 열심히 모았는데 다이아 풀세트.
야, 너 다이아 풀 세트 3개 만들어 와라.
내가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하면 이 상황이 뭐가 달라지죠?
그냥 지구가 바뀐 거 말고 달라진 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헤비님 F라며.
야, 아까 네가 F 안 해줬잖아!
아!
F라며 너!
아까 전에 내가 그랬을 때 F 공감 안 해줬잖아!
진짜 진짜 그래도 해줘야지 F면.
이게 무슨 논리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테리가 여러분들이랑 더 자주 오래 보려고.
그치.
여러분들 이제 루즈 하실까봐 왜 아직도 일지구임이라고 하시니까 테리가 이제 너들
저 포장지 찍고 싶다.
그러지 마라. 너네 같은 회사다. 포장지 야무지게 지금 해주는 중인데 이거.
살려줘라.
나는 찢어도 상관없긴 해, 헤비야. 근데
짖지 마라.
테리님, 인생이 쉬우시죠?
찢으라면은 <laughs>
인생이 쉽겠냐고요. 어렵게 살고 있는데 쉬워 보이냐?
지금 우리한테
지금 화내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맞짱 아닌데? 어 죽어라 죽어라.
안 죽지, 테리야. 누구처럼 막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죽고 막 그러진 않아.
야 그때 솔직히 말하면 네가 엔더맨 잡아오라고 왼쪽으로 가서 잡아오라 그래서 왼쪽으로 가다가 죽은 거야.
잡아오라고라고는 안 했고 왼쪽에 없어? 거기 있을 텐데 라고 했고 그걸 확인하러 간 건 너란다. 그 결과를 직접 만들러 간 건 너고.
잡아오라고 했잖아 네가 나한테 일진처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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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죽을 거면
나가. 아니야 나 안 죽어.
빨리 죽어줄래?
안돼! 안돼! 와 씨!
<laughs> 아, 썸지고 가나요?
아니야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아, 썸지고 가나요? 한 번이 어렵지.
테리님, 그거 아세요? 한 번은 괜찮은데 두 번은 고의인 거.
뭐야? 아니야 고의 아니야.
<laughs>
오 쉣.
테리야, 이제 슬슬 죽을 때 되지 않았어?
아, 야 그런 말 하지 마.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런 말 하지 마. 나 진짜 곧 죽어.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아, 뭐야, 살았네.
노잼!
나 안 죽어.
죽는다 해놓고 시청자분들 지금 우롱하시는 건가요?
안 죽어 안 죽어.
아, 뭐야.
으아!
죽는다고 해놓고 또 안 죽나요?
테리 방송 보러 갔더니 안 죽었잖아.
지금 그게 중요해 너네?
안 죽었네.
어 잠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얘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응? 아직 못
응?
나갔는데? 죽었어? 떨어졌어?
아, 스켈레톤. 아, 이거 완전 못 갔네. 아!
레아리가 레아리가
이거 레아리가! 아, 진짜!
레아리가 레아리가 레아리가.
레아리가! 테리야, 뜨자.
야, 넌 다이아검이고 난 돌칼이잖아 이씨.
이야! 이야! 너한테 죽을 바에야. 으아! 오늘의 힐링 마크 재밌었다.
이야, 백발즈 진짜 다 죽은 거래 아리가.
이제 와서 얘기해도 될까요? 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나도 오늘 못 깰 거라 예상은 했어.
나도.
<laughs>
아니, 테리님 웃으시면 안 되죠.
우와, 이게 엑스레이라는 거구나.
<laughs>
아, 방금 진짜 한조 빙의해가지고 나 진짜 죽였다니까.
<laughs> 한조야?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못 깰 멤버잖아.
<laughs>
<laughs> 헤비테리 이샤? 이거 가능하냐? <laughs> 헤테샤 조합 이거 가능한 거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추, 바이.
다음에 봐. 고생추추. 빠빠.
바이.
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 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